오늘 일본에서는 아베의 마스크라는 말이 SNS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단어로 떠올랐습니다.
아베노믹스를 패러디한 이 말, 왜 이렇게 화제가 된 걸까요? 도쿄에서 이경아 특파원이 전합니다.
일본 유명 만화에 등장하는 대가족이 마스크 두 장을 나눠 쓰고 마스크로 뒤덮인 아베 총리의 얼굴도 나타납니다. SNS에서 아베노마스크, 그러니까 아베의 마스크란 검색어 아래 등장하는 합성 사진들입니다. 아베 총리가 코로나십구 대책본부 회의에서 일본 각 가정에 천으로 만든 마스크를 두 장씩 나눠주겠다고 발표한 것이 발단이었습니다.
この布マスクは使い捨てではなく、洗剤を使って洗うことで再利用可能であることから、急激に拡大しているマスク需要に対応する上で極めて有効であると考えております。
하필 만우절에 나온 아베 총리의 발표에 사람들은 의아하다는 반응입니다. 긴급사태 선언과 도시 봉쇄까지 거론되는 심각한 상황 속에서 천 마스크 배포가 우선이냐는 겁니다.
まあ、ないよりっていうだけですね。もっと他にやることあると思うんですけど。
いち世帯ににまいってちょっと足りない気がするんですけど、とか全然足りない。
마스크 부족 현상이 몇 달째 이어지고 있는데 천 마스크 두 장이 근본 대책은 될 수 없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지난달 육억 장 이상 마스크가 시중에 공급됐고 이달에도 칠억 장 이상이 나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 많다는 마스크는 시중 어느 곳에서도 쉽게 사기가 어려운 형편입니다. 마스크 전매 금지 이후 불법 거래는 줄었지만 일부 고령자를 중심으로 사재기 움직임은 여전합니다.
そのお話はあったんですけども、実際ドラッグストア、私どもの店舗も他の店舗でもそうなんですけど、あのそんなに来て、同じですね。実際来ている数。
언제 어디서 감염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마스크는 자신을 보호하는 필수품이 됐습니다. 정부의 일회성 배포보다 누구나 필요할 때 살 수 있도록 하루빨리 안정적인 공급 체계를 갖추는 것이 지금 일본에는 더 절실해 보입니다. 도쿄에서 YTN 이경아입니다.